공공공팔팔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화입니다. 한화, 은, 는 한화그룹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화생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케미칼 등 계열사 지분 보유, 자체 사업은 화약 슬래시 방산 슬래시 기계 슬래시 무역 부문이 있음. 화약 부문은 발파기술 사업, 발파 해체 사업, 불꽃 프로모션 사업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 방산 부문은 정밀유도 무기를 포함한 정밀타격 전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 기계 부문은 주요 산업별 핵심 설비 개발 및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확보, 무역 부문은 자체 영업권과 전문성을 보유한 사업의 확대. 기업 개요 대시 화학 및 공작기계류의 제조, 판매와 무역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 현재 한화그룹 지주사로서 화약 및 도소매, 화학, 태양광, 금융업 등을 영위하는 자회사 보유 대시 한화큐셀과 한화솔라원 합병으로 태양광 사업의 역량 강화, 한화종합화학과 한화토털 가세로 석유화학 부문의 경쟁력 강화 및 한화케미칼과의 시너지 효과 창출 대시 방산 부문 분산탄 사업 부문을 전문화, 첨단 레이저 및 정밀유도무기 분야의 성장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 물적 분할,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신규 법인을 설립함. 재무 대시 도소매업의 부진에도 건설 부문 기수주 대형 프로젝트의 매출 반영, 태양광 사업, 화학제조업, 화약제조업, 레저 슬래시 서비스업, 금융업 부문의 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도 원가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지분법 손실 발생, 기타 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 역시 하락하였음. 대시 화학 부문의 성장 둔화가 예상되나 친환경 에너지 사업 확장, 두 차전지 공정 장비 사업 추진, 친환경 인프라 개발, 한화건설 합병에 따른 시너지 효과 등으로 중장기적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열두 시 삼십칠 분 기준 장중 한화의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오백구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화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오십 위입니다. 한화의 상장 주식수는 칠천사백구십오만 팔천칠백삼십오 주입니다. 한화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화의 피이는 이 점 삼오 배이고 추정 피이는 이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구 점 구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일 점 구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만 삼천사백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만 사천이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만 오백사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만 이천백구십칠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이 배, 십일만 오천삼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사만 오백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오 번지 사백구십억 원, 이만 구천이백칠십구억 원, 이만 오천백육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칠 번지 공칠오억 원, 이만 이천팔백이십일억 원, 이만 이천사백삼십삼억 원입니다. 한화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백십일 번지 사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오백육십삼 점 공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이십일 점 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칠 점 칠칠 마이너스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육십사 점 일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팔 점 육이 마이너스 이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열두 시 삼십칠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이만 사천팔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